이천칠 년 십이월 육일 목요일입니다. 엊그제 예수님께 새로운 무기를 몇 개나 더 주셨어요? 하고 여쭈었을 때 우리가 새로운 무기들을 다섯 개나 더 가졌다고 하셨습니다. 어떤 것은 받을 때 머리에 느낌이 왔습니다. 그제와 어제는 머리가 무겁게 느껴지고 고통스럽기까지 했습니다. 새로운 무기를 주시기 때문이라고 하셨습니다. 또 기도 중에 천국에 가서 새로운 무기 터널에도 여러 번 갔다 왔습니다. 터널을 지나는 것과 불꽃을 보지만 구체적으로 어떤 터널인지 무기에 대해서 여쭈지는 않았습니다. 때가 되면 말씀해 주실 것을 믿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밤 예배 후에 예수님께서 받은 무기 다섯 개 중 두 개를 공개한다고 하셨습니다. 첫 번째 무기의 이름은 화이트라고 하셨습니다. 하얀 불과 붉은 불로 이루어진 공 모양의 무기였습니다. 최근에는 눈을 감았을 때 하얀 불을 자주 보아왔습니다. 물론 붉은 불도 섞여 있었습니다. 바로 그것이 화이트였습니다. 작게 외쳐도 강력한 능력을 가진 무기라고 하셨습니다. 마귀에게 발사한 후 청소가 필요 없는 무기이고 한꺼번에 여러 마귀들을 없앨 수 있는 무기였습니다. 그리고 키워지는 것은 아니고 사용하면 그때마다 새로 생긴다고 하셨습니다. 다른 하나는 엑스볼이라는 무기였습니다. 전체는 투명으로 이루어졌으나 그 모양을 볼 수 있게 해 주셨습니다. 둥근 모양인데 둥근 모양 안에는 이름처럼 X자가 있다고 했습니다. 갈수록 더 강력한 무기들을 주셨습니다. 센 마귀들을 상대하여 싸울 수 있도록 우리를 무장시키셨습니다. 이천칠 년 십이월 팔일 토요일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성령님과 함께 온 가족이 땡땡마트로 갔습니다. 시장을 보고 간식도 사고 또 국수도 먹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성탄 물품 코너에서 카드를 고르셨습니다. 둘째가 예수님의 고르시는 것을 챙겼습니다. 저녁 예배 전에 예수님께서 가족들에게 카드 한 장씩을 나누어 주시면서 각자 카드를 써서 내라고 하셨습니다. 특히 인사와 더불어 예수님께 요구하는 선물을 쓰라고 하셨습니다. 가격은 이만 오천 원 내에서 살 수 있는 것으로 적어내라고 하셨습니다. 예배 후 개봉했는데 둘째가 추첨에 들어갔습니다. 헌금 주머니에 담은 카드를 흔들어서 한 장을 꺼냈습니다. 공교롭게도 둘째의 것이 걸렸습니다. 또 카드를 뽑았는데 아내가 걸렸습니다.
영안에 대한 요구라서 넘어가고 다음에는 내 것이 걸렸는데 역시 영안에 대한 요구라서 넘어가고 첫째 것이 걸렸는데 머플러와 안경을 사주십사고 했습니다. 막내는 책을 사달라고 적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선물 사러 가자고 하셔서 남자들만 갔습니다. 첫째에게는 머플러 대신 안경만 사주신다고 하시며 삼 층으로 가셔서 첫째가 원하는 안경을 주문했습니다. 안경이 완성되는 시간이 좀 걸려서 그동안 둘째의 선물을 사주시러 돌아보셨습니다. 둘째에게는 큐브 장난감을 사주셨습니다. 막내 것은 다음 주에 사주시기로 했습니다. 예수님은 앞서서 자신의 성탄 선물을 챙기셨습니다. 예수님은 땡땡라는 어린이 책을, 성령님은 값싼 스팀 다리미를, 아버지는 달콤한 과자 하나를 고르셨습니다. 어린이 책은 둘째에게, 스팀 다리미는 아내에게, 과자는 온 가족이 나누어 먹었습니다. 예수님의 성탄을 맞아 기념 선물을 사달라고 하셨지만 그 혜택은 언제나 우리에게 되돌아왔습니다. 이천칠 년 십이월 구일 주일입니다. 토요일 밤 잠자기 전에 불을 끄고 사택에서 나가려고 할 때 문 쪽에서 횃불 같은 붉은 불이 환하게 보였다가 사라졌습니다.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눈을 감고 보던 그 불이 실제로 내 눈앞에 나타난 것을 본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내게 보이셨구나 직감했는데 과연 그랬습니다. 오늘 새벽에는 눈을 감고 있는데 아버지의 얼굴이 두세 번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지나갔습니다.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난 인자하신 아버지의 얼굴이었습니다. 땡순이는 기도해보고 예수님의 성탄 선물을 미리 돈으로 드렸습니다. 기도해보니 일만 오천 원이었는데 예수님이 요구하신 금액이었습니다. 땡순이도 카드에 자신의 요구를 적어냈습니다. 예수님이 정하신 범위에서 땡순이에게도 선물을 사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이천칠 년 십이월 십일 월요일입니다. 어제 들어온 헌금으로 예수님이 나와 둘째를 데리시고 마트로 가셔서 막내 선물과 땡순이 선물을 사주셨습니다.
막내는 어린이 책이었고 땡순이는 머리핀이었습니다. 그런 다음 예수님은 미리 당겨 성탄 케이크를 드시려고 근처에 새로 개업한 아이스크림점에 들어가셔서 요거트베리 아이스크림 케이크를 사셨습니다. 케이크에 꽂을 초는 큰 것 세 개와 작은 것 세 개를 요구하셨습니다. 집에 와서 케이크를 차리고 예수님의 생신 축하송을 부르고 각자 기도한 다음에 케이크를 잘랐습니다. 예수님이 케이크를 아내에게 칼로 잘라서 접시마다 담아 각자마다 나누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성탄을 맞아 아버지, 예수님, 성령님과 함께하니 무엇과 비길 수 없는 기쁨이 충만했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처음 먹어보는 달콤한 아이스크림 케이크는 더욱 맛있었습니다. 이천칠 년 십이월 십일일 화요일입니다. 오후에는 예수님이 가족들을 아랫강단에 모이게 하시고 순종할 것인지의 여부를 물으셨습니다. 영안이 열리고 싶으냐? 안 열려도 되냐? 하시며 아직 완전히 영안이 열리지 않은 나와 아내, 첫째 세 사람에게 집중적으로 질문하시고 우리가 당연히 영안이 열려야죠. 영안 열어주세요. 했습니다. 예수님이 그러면 순종할래 말래? 하셔서 무조건 순종하겠습니다. 고 대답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세 명은 바로 나가서 내적 음성을 듣고 한두 시간쯤 바깥 훈련을 하라고 하셨습니다. 빌려온 비디오 테이프를 반납하고 오일장에 들려 고춧가루를 사고 아내가 풀빵이 먹고 싶다고 해서 천 원어치를 사서 먹으며 길을 걸었습니다. 나는 땡땡마트 뒤에 새로 생긴 공원에 가고 싶은데 첫째 너 기도해봐라 하니까 첫째가 기도해보니 예수님이 그리로 가도 된다고 하셔서 땡땡마트 공원을 가로질러 산에 틀을 닦아 만든 공원에 들렀습니다. 잠깐 앉았다가 산모퉁이에 만든 나무 데크길을 따라가니 도서관 뒤편이 나왔습니다. 거기서 기도하니 갈 데 없으면 도서관에 가라고 하셨습니다. 도서관에서 신문을 살펴보다가 다섯 시 삼십 분이 되었을 때 교회에 있는 둘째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예수님이 지금 오라고 하십니다.
밤에 다시 훈련을 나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성령님은 아내와 첫째와 함께 먼저 다른 곳으로 가셨고 둘째와 막내 나는 예수님과 함께 마트에 들려 막내 학용품을 사고 갔습니다. 비디오 가게로 가셨는데 거기서 우리는 보았지만 땡순이가 보지 못했다고 수요일에 오면 보여주신다며 에반 올마이티라는 비디오를 빌리셨습니다. 그것을 빌려오는 길에 예수님이 내일부터는 고통스러운 날들이 시작된다고 하셨습니다. 십이 일부터 이십육 일까지는 매우 고통스러우니까 너희들은 나를 건드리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위한 성탄 준비가 아니라 인간들 자신을 위한 성탄 준비가 주님을 더 마음 아프게 하고 괴롭게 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낮고 천한 몸을 입고 오셨고 십자가 지신 주님을 기억하고 더욱 거룩하고 정결한 마음과 몸으로 주님의 나심을 축하해야 하는데 세상에서 구별된 교회마저도 예수님이 중심이 아니라 사람의 즐거움을 위한 행사 중심으로 변질된 성탄 분위기를 고통스러워 하심이었습니다. 한편 빌려온 비디오 영화인 에반 올마이티는 처음엔 테이프의 케이스에 적힌 내용만을 통해 성경을 현대에 섞은 것이라 하여 보지 않았으나 후에 예수님이 고르셨습니다. 성경이 국지적인 홍수마저 없다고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내용상으로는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오늘날도 하나님이 영화에서처럼 사람에게 닥칠 재앙을 막기 위해서 특별한 사람을 선택해서 특별한 사명을 감당케 하심으로 많은 사람들을 구하도록 명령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선택받은 사람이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사명을 감당하고자 하면 일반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여 여러 가지 비난과 반대에 직면하는 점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다를 바가 없음을 느꼈습니다. 영화의 내용은 뉴욕에 하나님이 부실공사한 호수의 댐이 터짐으로 홍수가 발생할 것을 아시고 그것이 발생할 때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하원 의원인 에반에게 창세기 육 장 십사 절을 보게 하시며 방주를 지으라고 하셨습니다. 에반이 그 일을 피하려고 시도했지만 동물들을 따라다니게 하시고 또 하나님이 직접 차 안에서 교통순경의 모습으로 길 가는 사람의 모습으로 뒤차에서 보이시며 방주를 지어 사람들 구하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여러 장소에 나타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보지 못하지만 에반은 하나님을 보고 대화 나누는 장면이 현재 우리의 일상생활이어서 공감이 되었습니다.
에반의 가족들도 처음에는 이해할 수 없다고 했으나 에반을 신뢰하고 방주 짓는 일에 동참함으로 지역에 일어난 홍수 재앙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아내가 훈련 중에 풀빵을 먹고 싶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드시고 싶은지 첫째에게 여쭈어 보라고 하니 첫째는 모르겠다고 했습니다. 분명한 대답이 없으시면 먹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도 아내가 먹고 싶다고 해서 천원어치 여섯 개를 사서 봉지에 담아 먹으며 농협 채소 가게를 지날 때는 두 개를 꺼내어 파는 아줌마에게 건네주었습니다. 첫째는 먹고 싶지 않다고 해서 먹지 않았고 나와 아내는 그것을 먹었습니다. 집에 와서 풀빵을 사 먹은 것이 맞는지 여쭈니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원치 않는 일을 욕심으로 한 일임이 드러났습니다. 예수님이 순종하지 않은 벌로 저녁밥을 먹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첫째는 풀빵을 안 먹었기 때문에 저녁밥을 먹을 수 있었지만 나와 아내는 먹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빵도 라멘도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 열두 시 넘어서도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 작은 일일지라도 자기 욕심으로 행하지 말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오직 예수님이 주시는 감동과 음성에 즉각 순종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나 성령님도 마찬가지셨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별것 아닌 것 같은 일에도 불순종하면 그것을 아주 크게 취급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작은 죄도 하나님은 아주 큰 죄로 여기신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말씀만 순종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영안이 열린 사람에게 있어서는 직접적인 음성이나 요구에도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태도가 요구되었습니다. 요구하신 말씀이 성경의 내용과는 상관없을지라도 말씀에 불순종하면 평안과 기쁨을 빼앗기고 나아가서는 상급뿐만 아니라 구원까지도 빼앗길 만큼 아주 큰 죄악인 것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비디오를 켜라고 하셨는데 나는 세상 재미에 빠질 것 같아서 순종치 않았다고 합시다. 그 즉시로 평안을 빼앗기면서 예수님의 인도를 더 이상 받지 못하게 되어버립니다. 예수님과의 관계에 금이 갔기 때문입니다. 이 일을 바로잡기 전에는 더 이상 무슨 일을 해도 예수님과 관계가 없는 일이 됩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것은 곧 하나님 아버지와 성령님께도 불순종한 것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을 대적한 행동이 됩니다.
예수님의 지시는 아버지와 성령님의 지시입니다. 어느 한 분의 지시가 다른 두 분의 생각과 언제나 일치하기 때문입니다. 하나의 불순종은 계속적인 불순종을 쌓는 것이 되기 때문에 그 작은 불순종을 회개하고 돌이키기 전에는 예수님의 인도나 보호를 받을 수 없게 됩니다. 지극히 작은 말씀에 순종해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마음에 있는 악한 생각과 미움을 버려야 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께 작은 것이라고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다 소중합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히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에 들어가게 되리라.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이 절. 하나님께 속한 어떤 것도 크고 중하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알고 행할 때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기쁨, 구원과 상급을 누리게 됩니다. 영안이 열려 주님을 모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자는 많은 어려움과 고난에 직면하게 되지만 그것과 비례하여 말할 수 없는 상급과 영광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상급은 많이 쌓아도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도 있다고 하셨습니다. 상급을 많이 쌓는 일보다 구원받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사람의 경우는 상급이 많을수록 좋은 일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 순종에 구원과 상급이 달려있다는 사실을 항상 명심해야 합니다. 영안이 열린 사람의 경우는 성경의 말씀만이 아니라 지금 내 안에 또는 내 밖에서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말씀도 동일하게 순종해야 합니다. 예수님에 대한 말씀 순종은 예수님과 나와의 올바른 관계를 말해줍니다. 예수님이 생명 자체이십니다. 예수님이 구원이십니다. 예수님이 능력이십니다. 예수님이 모든 것 되신다는 믿음을 가진 사람은 오직 예수님께 마음과 삶을 집중하게 됩니다. 구원과 상급은 예수님 안에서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구원을 위해서나 상급을 위해서 살지 않아도 됩니다. 예수님을 붙들고 사는 것이 나의 구원을 이루는 길이고 상급을 쌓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붙들고 사는 사람은 율법주의의 함정에 빠지지 않고 형식주의나 자유주의의 함정에도 빠지지 않습니다. 또 신비주의나 은둔주의의 함정에도 빠지지 않습니다. 성경을 주신 예수님은 궁극적으로 우리를 성경의 길로 인도해 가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 가야 합니다. 이미 예수님 안에서 구원이 주어졌지만 궁극적인 구원에 이르기까지는 죽는 순간까지 늘 깨어 기도하면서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예수님보다 인간인 내가 더 의로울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의 하시는 일을 인간인 내가 제한하려 하고 내 뜻대로 끌고 가려는 것이 내 의요, 그것이 죄의 욕심입니다. 또 예수님이 지켜주심에도 그 보호를 믿지 못하는 것과 예수님이 보지 못할 것을 보게 하시고 듣지 못할 것을 듣게 하셔도 그것에 집중하고 그것에 귀 기울이면서 죄에 고통하고 탄식하는 것이 성도가 취할 태도입니다. 예수님이 지옥을 경험하게 하셔도 경험을 피할 수 없는 것과 같은 맥락입니다. 예수님은 나를 죄짓게 하시는 분이 아니라 분별을 시키시고 기도로 나아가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늘 예수님은 의롭고 나는 옳지 않다는 것을 인식하고 모든 일에 자신의 주장과 판단을 버려야 합니다. 성도는 죄악된 세상 속에서도 거룩과 정결을 유지해야 하는 것처럼 예수님의 지시대로 하면 세상 즐거움에 빠지지 않고 전천후적인 경건을 이루게 됩니다. 어떤 상황에서든 주님의 인도를 받는 것은 내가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이 내 안에 거하는 일입니다.